3월 20일 첫 번째 숙소는 취다선이다. 그냥 내돈내산이다. 마음에 드는 에어비앤비 숙소를 찜해뒀는데 여행 일자가 가까워지니 다 예약이 되어버렸다. 그러던 중 발리 느낌 물씬 나는 취다선에 반해 낼름 예약을 해버렸다.
저희는 객실 안쪽에서 취식행위가 되지 않는 리조트입니다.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외부 음식 반입이 조금 어렵긴 한데 가벼운 스낵이나 음료 정도는 가능하세요. 취다선은 명상 리조트입니다. 때문에 저희가 조용히 쉬어가시는 분들이 많아서 서로의 쉼을 조금 방해하지 않고자 저희가 조금 정숙을 요하고 있어요. 그것만 꼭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객실 키 보여주시면 아침에 예약 따로 안 하셔도 식사하러 가실 수 있으세요. 8시부터 10시 사이에 식당 들어가시면 메뉴 이렇게 4가지 중에 선택해서 드시면 되고, 5시 30분 인요가 프로그램, 7시 선요가 있고, 내일 아침 오전 중으로는 30분 좌선 명상 있고, 8시 10분에는 아침 릴렉스 요가까지. 모든 프로그램들은 저희 데스크 쪽으로 예약해주시면 참여 가능하시고, 이 프로그램들이 진행되는 곳들은 지하 1층에 있는 명상실입니다. 저희 차실 이용 가능하십니다.
네.
현재 지금 시간이 한 4시 정도 돼가기 때문에 가장 빠른 시간은 4시 10분 프로그램을 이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차실 같은 경우는 들어가시게 되면 40분 정도 이용하실 건데 선생님께서 한 10분 정도 설명을 해주시고 나가시게 되면 나머지 30분 정도는 두 분께서만 마스크 편하게 벗으시고 차를 드시는 private tea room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른 타인분들을 만나진 않으실 거예요.
비워낸다라는 취지에 맞게 방안은 매우 단촐했다. 평상 같은 더블베드와 작은 책상, 협탁, 그리고 화장실이 전부였다. 창문 멀리 보이는 성산의 바다가 아기자기 참 예쁘다. 마치 예전 발리를 여행했을 때의 기분이 들었다. 넓게 펼쳐진 바다가 보이는 숙소, 그리고 일출을 보며 즐기던 요가. 발리의 추억을 되새기기에 참 좋은 숙소였다.
짐을 풀고 바로 차를 마시러 갔다. 프라이빗한 공간으로 은은한 조명과 창밖에 작은 연못에서 떨어지는 물을 보니 마음이 평온해지고 명상하기 참 좋은 장소였다. 10분간 다도 선생님께서 차를 즐기는 방법인 음다를 가르쳐 주셨고, 그 다음엔 40분 동안 엄마와 둘만의 시간이 주어졌다.
어, 좋은데?
응. 너도 그렇게 나오고.
어, 그러네. 저 잔이 비었어요, 어머니.
30초 됐나?
아, <laughs> 30초 기다려야 되는구나, 두 번째 거라. 우리 팽주, 팽객.
팽개. 잘 다르더라.
음, 이걸로 해서 올렸던 것 같은데?
다시 넣을까?
아, 마음대로 해. 하고 싶으면 해.
아니야, 아니야. 그거 다 식어버려.
차를 마신 후 바로 인요가 프로그램에 참여했다. 요가하는 곳은 창밖에 푸릇푸릇한 분위기를 기대하고 왔지만 밭이 다 비어 있어서 다소 당황했다.
다도 선생님께서 앞에 밭주인이 다른데 아무것도 심어두지 않아서 그렇다고 하셨다. 2019년 발리 우붓에서 참여했던 요가 수업의 분위기를 내심 기대했는데 다소 단출하여 많이 아쉬웠다. 그러나 발리의 기분을 조금이라도 느낄 수 있었고 취다선 나름대로의 차분한 분위기가 참 마음에 들었다. 특히 인요가를 하는 도중에 해가 저물었는데 창밖 풍경이 경이롭게 아름다웠다. 인요가 자체가 매우 정적이라서 그 창밖 풍경을 바라보며 멍 때리는 시간이 정말 행복했다. 요가 후 숙소에 비치된 미니 다도 세트로 차를 내려 먹고 마음이 차분해져서 숙면을 취했다. 다음날 21일 아침은 날이 참 맑다. 멀리 성산과 떠오르는 해도 보인다. 취다선 입구 오조미야 식당으로 조식을 먹으러 갔다. 고소한 제주 들깨 쑥떡국과 전복죽이 정갈하게 차려진 한상이었다. 제주의 바다 그리고 야자수가 함께한 풍경이 절로 입맛은 물론 눈까지 사로잡았다.